치매는 사실 현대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중 하나일 겁니다. 동시에 또 기억을 잃어가는 병이라고 하니까 참 아프고 또 슬프고 속상한 병이라는 생각에 더욱더 저희가 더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 강연을 들으면서 궁금한 점을 몇 가지 준비해봤습니다. 또 치매라는 게 이제 또 가족들도 함께 힘들어지는 병이기도 하잖아요.
네, 네. 예, 예.
그런 만큼 이 가족들이 이 치매의 전조 증상을 좀 생활 속에서 발견할 수 있을 만한 건 좀 뭐가 있을까요?
일단은 치매 중에서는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기억력 저하가 가장 많다, 이제 이렇게 알려져 있고, 그다음에 언어 기능에 문제가 있고, 뭐 감정의 변화가 있어서 예전과는 좀 다른 성격의 변화가 왔다, 음.
음.
이제 이런 게 비교적 초기에 나타나는 증상이고, 음. 그다음에 어디 가서 전에 그러지 않았는데 다툼이 많은 사람이 좀 되었다든지 예전과 다르게, 음. 아니면 예전과 달리 활동적이었던 분이 활동적이지 아니, 않게 됐다든지, 일상생활에서도 예전과 다른 많은 조, 조금 조금씩 변화와 차이들이 있다면 음.
음.
이제 이럴 때 좀 의심해 볼 수 있고, 한 번에 네 시간 정도는 같이 보내셔야 그거를 알 수 있고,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는 또 같이 보내셔야 음. 한 분의 이 변화의 상태를 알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제일 이제 흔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망상이 생기시는 거예요. 일시적인 건데 네. 있지 않은 말을 있다고 생각하시거나, 아니면 뭐 누가 물건을 훔쳐갔다고 하시거나, 누구를 많이 미워하게 된다든가, 이런 생-, 증상이 또 생기시면 또 그때도 의심해 볼 만합니다.
오. 음. 아, 일단 가장 중요한 건 관심인데 조금 더 세밀하게 들여다봐야겠네요.
음, 네, 맞습니다. 예, 예, 예.
원장님, 들으면서 제가 어디서 뭔가 그 괴소문일지는 모르는데 화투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.
아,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투를 한다고 절대적으로 치매가 예방이 되는 건 아니고, 이거는 이제 지적인 활동이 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은 될 수 있고, 다른 것도 안 하는 것보다도 그거라도 머리를 쓰면서 하면은 음.
네. 음. 음.
도움이 될 것이고, 치매 환자는 화투를 치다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더 화가 나면 악영향이 있기 때문에 뭐 그 어느 것 하나 절대적이지는 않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 음, 네. 원장님, 마지막으로 조금 현실적인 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.
사실 치매 환자가 또 가족 중에 있으면 환자 본인도 정말 너무너무 힘드시겠지만 가족들도 좀 많이 힘들기도 한 시간을 보내게 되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또 가족들과 함께 또 환자도 함께 잘 견딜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좀 어떤 방법을 좀 추천하십니까?
네. 어, 제가 이제 이 일을 시작한 지 적지 않이 됐는데, 처음에는 제가 이제 환자한테 이게 치매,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말하고 저도 울고 가족도 울고.
음.
근데 이제 그 제가 맨날 가족들한테 드리는 말씀은, 이거는 겪어내셔야 하는 거라고.
어.
겪어야 되는 거는 겪고 겪지 않아도 될 일을 안 겪으면 되는 겁니다.
음.
피할 수 없는 거를 맞이했다, 맞닥뜨렸다면 질환에 대한 공부를 좀 하셔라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서글퍼하지도 말고 하지도 말고 꾸준하게 잘 환자를 돌보고 도와드리는 계획을 일단 세우자. 음. 그래서 이거는 긴 여정이고 여, 여정입니다. 여정. 여행을 떠나는 거기 때문에 딱 마음을, 마음을 가다듬고 잡으셔서 이 순간순간 최선의 선택을 하도록 그렇게 돕고 있습니다.
음. 네, 그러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토대로 또 가족들도 굳게 마음을 먹고 올바른 결정을 내려야겠습니다.
네. 꼭. 네, 맞습니다.
자, 원장님, 그렇다면 또 이 강연을 마치면서 오늘의 지식 한마디 또 정리를 부탁드릴게요.
치매를 고치지 못하지만 어, 저희 그 이 치매 보는 의사들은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치매를 지혜롭게 이기자, 이 말씀 드립니다.